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쉐이크 레시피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. 많은 분들이 쉐이크를 구매하실 때 한 가지 제품만 구매하시는 것이 아니라 쉐이크를 적어도 두 통 이상은 구매를 많이 하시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나는 한 가지 맛만 선택할지 두 가지 어떤 걸 선택할지 많이 고민하시는데요. 오늘 물에 타서 먹는 쉐이크 중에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쉐이크 레시피 첫 번째 커피 맛과 쿠키앤크림 맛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쉐이크를 탈 때에는 보통 요렇게 세 가지를 탈 거니까 삼백 밀리리터 물에다가 쉐이크를 탈 겁니다. 그러면 쉐이크를 탈 때 단백질 파우더를 여러분이 한 스푼을 넣으실 거고요. 자, 한 스푼, 한 스푼을 넣을 겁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자, 쿠키앤크림 맛을 한 스푼을 넣고 그 다음에 커피 맛을 한 스푼, 이렇게 일 대일 비율로 섞을 겁니다. 그런데 우리가 많이 알고 있기로 이렇게 깎는 것이 정량으로 알고 계시거든요. 맞습니다. 정량 맞는데 이렇게 정량으로 드실 경우에는 단백질을 구 그램을 먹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왕이면 십 그램이면 계산하기도 더 좋으시니까 약간 이렇게 소복 한 스푼을 넣으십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커피 맛도 똑같이 소복 한 스푼 이렇게 넣어서 돌려서 드실 건데요. 이렇게 돌려서 드시게 되면 또 믹서기를 돌릴 때 보면 짧게 돌리시면 약간 우유처럼 묽은 맛으로 드실 수가 있고요. 요거를 십 초 이상, 십오 초, 이십 초 정도 길게 돌려서 드시게 되면 거품이 듬뿍 들어가 있는 크림 스프 같은 느낌으로 쉐이크를 맛있고 고소하게 드실 수 있답니다. 여러분 요렇게 해서 쉐이크 타서 드시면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 맛있게 한번 즐겨보세요. 다음번에는 다른 맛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